반갑습니다. 엠월드 정기사입니다. 오늘은 그 경매 차량, 경매 차량을 어, 일단 보러 가고 있는데, 어제 탁송으로 경매 차량이 내려왔습니다. 그리고 지금 차량을 확인하러 가는 길입니다. 네.
상태가 부드럽네.
<laughs> 우리 장인창, 예, 우리 대한모터스 최고의 지수주완자 정말 차를 잘 팔아요. 자,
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충전기.
충전기. 네.
항시, 항시 우리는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, 그죠?
그죠?
네. 아, 뒤에 범퍼.
한번 해야겠네.
네. 범퍼 쪽이 많이 지저분하네, 그죠? 찢어졌다. 이 범퍼 가려야 되는 거 아니야?
저도 물어봐야 돼. 저도 범퍼 앞에 찢어져서.
와, 범퍼 완전 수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밑에 사이드 하고, 아, 휀다. 네, 지금 이 차량은 어, 우선 가성능, 가성능부터 먼저 받아보고 상태를 한번 먼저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지금 그 차량 가성능을 받으러 왔습니다. 네, 지금 성능장에 왔고요. 대기가, 대기 차량이 좀 많아서 시간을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자, 성능 받고 나서 다시 영상 남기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방금 성능도 다 받고, 어, 차량의 그 외관 상태, 문제되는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진짜 수리를 맡겨놓고 왔습니다. 어, 우선 그 차량은 엑센트 디젤 차량이고요. 어, 지금 십육 년식에 십칠 년형으로 등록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키로수는 지금 팔만 킬로 주행을 했는 차량이고요. 어, 제가 그 시-, 시운전을 해본 바, 어, 차량 상태는 예, 아주 양호한 것 같아요. 그 외관만, 외관에만 지금 이제, 어, 잔상 스크래치들이 많아 가지고 그런 거를 지금 이제 수리를 보냈습니다. 어, 며칠 후에, 어, 그 차량이 나온 대로, 예, 그 엑센트 차량 영상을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어제 입고된 엑센트 차량 말씀드렸다시피 앞쪽은 깨끗하고요. 네, 예, 뒷범퍼 쪽 범퍼를 이렇게 해서 나중에 다시, 예, 교환해서 다시 색깔을 입혀서 도색을 하고 출고될 예정입니다.